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 인근의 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청정지역 숲세권 가성비 훌륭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번호 2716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197평으로 지목은 대지이며 주택 연면적은 약 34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주구조는 2022년 준공된 경량 철골구조입니다. 주택 내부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징은 마을 끄트머리 야산 아래 조용하고 한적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편백나무로 시공하였고 단열에 신경 쓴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신축 시세 대비 가성비 훌륭한 매물입니다. 폭 약 2m의 도로 접해 있습니다. 작은 마을 끄트머리 야산 아래 위치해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주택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관광지인 운일암 반일암이 위치하고 있는 진안군 숲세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포장이 된 마당으로 여러 대의 차량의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2022년 경량철골조로 준공된 신축주택이며 주출입문 기준 서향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바로 옆집과 가운데의 경계에 위치한 위쪽 천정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 전망이 훌륭한 위치입니다. 옆집의 전면 테라스처럼 본 매물도 잔금 전까지 시공해주는 조건입니다. 앞쪽으로 테라스 시공 자재가 널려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야 뚫려있는 전면을 텃밭으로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 테라스를 시공하면 널려있는 자재들은 깨끗하게 치워주신다고 합니다. 방 3개와 화장실 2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의 내부 구조로 된 진안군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천정과 벽면이 모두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현재 매도인께서는 가끔 오셔서 관리를 하는 세컨하우스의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짐이 별로 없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의 주택입니다.
기름보일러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숲세권 청정지역에 위치한 시세 대비 가성비 훌륭한 신축 전원주택을 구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린 매물입니다. 소개해드린 주택 매물에 연락 없이 개인적으로 방문하지 마시길 당부 말씀드립니다. 영상 아래 제목 맨 끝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매매 가능한 주택이나 토지를 모아보실 수 있습니다.